하얀 구름
포근한 솜털과 같아.
붉은 노을
달콤한 한 잔의 홍차.
세상 가득.
잠깐. 야, 양정모, 너 연습 안 했지?
하긴 했는데.
자, 똑바로 하자.
네. 너는 상상 속에 진짜 날 네 얼굴만큼 아름답.
다시. 다시.
너는 하얀 눈천.
다시. 다시. 그만. 연습 좀 해라, 진짜. 그렇게 해서 무대 설 수 있겠어? 있겠냐고. 있겠냐고! 아, 관객들 다 집에 간다고! 좀만 쉬었다 합시다.
오빠,
나 괜찮아. 나 아무렇지도 않아.
그게 아니고 오빠 그러고 있으니까 진짜 못생겼다.
유미야, 너도.
응? 개 짜증나.
자, 다시 합시다.
네, 갑니다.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바른단백.